님들, 요즘 수익률 좋다는 기관들이 이 년 전부터 몰래 줍고 있는 저평가 종목 알고 있었음? 심지어 이거 다섯 배 떡상 시그널 제대로 들어왔다는데 내가 뭔지 싹 다 알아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이 종목은 바로 사이버 보안 장비 시장의 절대 강자 포티넷이야. 티커는 에프티엔티. 이 회사는 전 세계 일 위 네트워크 방화벽을 포함해 통합 보안 플랫폼과 사이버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보안 장비 서비스 기업이야. 심지어 기관 보유율만 무려 팔십사 퍼센트. 쉽게 말해서 열 주식 중 여덟 주는 기관이 들고 있는 셈이지. 상위 보유자도 전부 big name이야. 뱅가드, 블랙록 같은 글로벌 메이저들이 지난 이 년 동안 조용히 모아온 종목이 바로 포티넷이라는 거지. 기관들이 돈 되는 냄새에 얼마나 민감한지 알지? 그럼 월가가 믿었던 이유가 뭘까? 바로 체질 변화야. 포티넷은 방화벽 장비만 파는 회사가 아니야. 이미 한참 전부터 사업 체질을 바꿔서 구독형 보안 서비스 쪽으로 완전히 무게를 옮겼거든. 대표적인 게 에스에이에스이랑 세캅스라는 클라우드 기반 보안 서비스야. 여기서 연간 매출 증가율이 각각 이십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나오고 있어. 쉽게 말해 하드웨어가 잠깐 쉬어가는 동안 서비스 매출은 터보 엔진처럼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야. 게다가 포티넷은 신규 성장 동력까지 열어뒀어. 팔월 이십일일에 파이브지와 오티 전용 보안 신제품군 삼 종을 공개했거든. 이게 뭐냐면 이제 기업용 보안만 하던 걸 넘어서 제조 공장, 항만, 병원, 스마트시티 같은 산업 보안 시장까지 들어간다는 거야. 신제품 중 하나는 업계 최초로 dual 유에스아이엠을 지원해서 파이브지 연결 안정성을 크게 높였어. 파이브지 특화망 보안이라는 블루오션을 노리는 거지. 앞으로 물류, 공장 자동화, 자율주행 같은 미래 인프라에서 보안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 수밖에 없거든. 여기에 대규모 성장 사이클까지 겹쳐 있어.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지는 제품 갱신 주기가 다가오고 있거든. 기존 고객들이 장비를 한꺼번에 업그레이드하면서 매출 성장률을 추가로 사에서 오 퍼센트포인트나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아. 여기서 포티넷을 오히려 자사주 매입 한도까지 구십이억 오천만 달러로 확대했고 매입 기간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장했어. 회사가 스스로 지금 우리 주식 할인 중이라고 말한 거나 다름없지. 정리할게. 기관들이 이 년 전부터 조용히 모은 종목이야. 구독형 서비스 매출은 매년 두 자릿수 성장 중이고 파이브지 보안 신제품까지 출시해서 시장은 더 커졌어. 기관 매집, 구독 성장, 신제품 갱신 사이클, 자사주 매입, 모든 시그널이 완벽하게 겹쳤어. 결론은 간단해. 다섯 배 떡상 시그널. 지금은 기회를 잡을 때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